어디서 얻은 거야, 이거를?
언니가 줬어. 이게 떡이 안 녹았는데 일단 녹으면 드세요.
야, 두더지야. 떡 먹어. 떡, 떡 주셨어.
제주도 거래. 제주도. 여기도 좋고 저기도 좋고 안 그래 버릇이도 좋고.
세 시 사십 분. 안개 보여? 이게 잘못 걸으면 넘어지겠는데? 능강계곡?
그래 그래. 하나, 하나, 둘, 셋.
네.
이게 배경에 나오는 게 좋아요. 막 생들이.
제 능강계곡에 와서 물놀이를 하고 있습니다. 물놀이. 놀러 오시고요. 이제 너 찍어.
찍었어.
우와.
어디 어른한테.
아저씨야.
아유,
아, 젖었어요? 왜 고개 숙였습니까? 말아요. 잘 먹겠습니다. 나도 안 먹.
근데 배불러. 아까 막 얻어먹었어.
드릴 거 없는데 괜찮아요? 네, 우리 먹을 걸 안 가져가지고 능강계곡에서 참외를 먹고, 네. 참외.
맛있어. 더 가지고
어, 맛있습니다. 제천의 능강계곡에 놀러
아니 다리는 안 차가운데 팔은 차갑다 야.
네, 이쁜 다리만 찍을게요. 이야, 이쁜 다리. 이제 물 담그고. 어휴, 이렇게 물도 담그고. 시원합니다, 이렇게. 응.
누가 제일 하얀 봐. 하얀 사람 나와. 떨어지는 사람이 아니었어.
어? 족발 아니?
아, 시원해.
너도 족발, 나도 족발. 우이, 응, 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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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.